고맙습니다. 생각해봤어. 푸른 새벽에 일어나 교복을 입고 아침을 먹고 집을 나와 생각해봤어. 너와 함께 정류장에 있는 그런 생각. 졸린 눈을 비비며 하품하는 입을 가리며 버스 정류장에서 함께 나에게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게 될까. 창문을 열면 네 숨결이 느껴질 것 같은데 나에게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게 될까. 창문도 열지 못하는 나에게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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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감사합니다. 아, 이제 됐다. 어? 아, 그러면 안 보이는데.
어? 이야, 쫑아람이 웬일이야?
야, 어때? 야, 봐줘, 봐줘. 괜찮아, 괜찮아? 어때, 어때?
자세 많이 좋아졌는데.
진짜, 진짜? 봐봐, 봐봐.
야, 근데 조금만 더 앉아봐.
조금만 더?
어, 더, 더, 더.
더? 더? 더?
앉으면 넘어지는 거야. 알았지?
야, 그럴래?
또 속냐?
Good night. 나에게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게 될까. 그런 날이.
봄아.
네?
근데 쟤는 좀
안녕.
어, 안녕.
그때 그 애 맞지?
어, 맞아. 아, 그때는 미안했어.
아니야, 괜찮아. 기타 네 거야?
어, 역 앞에서 매일 버스킹해.
멋있다.
네 서핑보드도 멋있어.
그치. 중고긴 한데 잘 산 거 같아. 바로 여기서 샀어.
알아.
알아?
아, 저기가 우리 집이거든.
아, 항상 지켜봤다는 말이 그 말이었구나. 부끄럽다. 내가 뭐 이상한 짓은 안 했지.
전혀.
근데 안 더워? 한여름에 긴 팔?
나 이제 가야겠다.
그래, 다음에 또 봐.
어, 안녕.
저기, 다음에 갈 수 있으면 노래하는 거 보러 갈게.
갈 수 있으면이라고 말하면 안 오는 거더라.
그럼 내일 갈게. 여름방학 시작이니까.
좋아.
이유를 알 순 없지만 네가 궁금해.
알아보는 이 없지, 날 알아보는 이 없지. 나는 stranger in the dark, stranger in the dark.
자리 뺏긴 거야?
어,
어떻게 하려고?
기다려야지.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은데.
꼭 들려주고 싶었는데.
가자.
어디?
타.
1, 2, 3, 4. 밤이 되면 1, 2, 3, 4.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행성을 들어본 적 있니? 우주에 셀 수 없이 존재하지만 우리는 볼 수 없는 그런 행성들, 이름 모를 행성들.
나 저기도 구경해도 돼?
Milky Way galaxy 빛나지 않아도 괜찮아. Milky Way galaxy 내가 널 찾아갈 테니.
여기서 노래해볼래?
그곳엔 밤도 낮도 없는 끝없는 암흑만 존재하겠지. 녹지 않는 얼음 옷을 입고 중력만을 기다리는 그런 행성들, 이름 모를 행성들. Milky Way galaxy 빛나지 않아도 괜찮아. Milky Way galaxy 내가 널 찾아갈 테니 언젠간 이 우주복을 벗고 갈 수 있을까? 중력이 나를 이끌어줄까 너에게로.
Milky Way galaxy 빛나지 않아도 괜찮아. Milky Way galaxy 내가 널 찾아갈 테니. Milky Way galaxy 빛나지 않아도 괜찮아. Milky Way galaxy in the Milky Way galaxy.
기타 내가 들어줄까?
아까와 같은 길이지만 뭔가 달라진 것만 같아. 뺨에 닿는 바람도 널 바라보는 내 눈빛도 너라는 멜로디 들어본 적 없는 You're my song. 귓가에 계속 맴도는 너는 sweet love song. 너라는 멜로디 자꾸만 듣고 싶은 노래.
너라는 멜로디.
저기, 그럼 꿈이 가수야?
꿈? 와, 그럴 수만 있다면 좋겠다.
멋있다. 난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죽을 텐데.
평범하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응?
넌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이제부터 시작인데.
고마워.
어두운 밤하늘 속에서 나의 별을 찾은 것 같아. 이제 그 빛나는 별을 바라보며 걸어갈 거야. 너라는 멜로디 들어본 적 없는 You're my song. 귓가에 계속 맴도는 너는 sweet love song. 너라는 멜로디 자꾸만 듣고 싶은 노래. 너라는 멜로디 너를 향해 내가 다가갈게. 우리 함께.
내 이름은 정아람.
어?
나이는 18살, 여자친구는 없어. 성격은 수줍음이 좀 많은 편, 취미는 서핑. 그리고 좋아하는 사과는 과일.
아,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기, 나랑 사귀어줄래?
어? 아, 좋아.
너라는 멜로디 들어본 적 없는 You're my song. 귓가에 계속 맴도는 너는 sweet love song. 너라는 멜로디 자꾸만 듣고 싶은 노래.
반짝이는 멜로디.
너로 인해
너라는 멜로디
멜로디 You're my song. 귓가에 계속 맴도는 너는 sweet love song. 너라는 멜로디 자꾸만 듣고 싶은 노래.
우리라는 멜로디, 멜로디,
우리라는 멜로디.